안녕하세요. 실시간 김민아 아니고 미나 아닌 민하입니다. 많이 들어와주세요. 오늘은 우빈님의 핑크 편집을 가지고 온 분홍 모버실 갖고 왔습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, 좋아요 꾹! 응? 오늘은 그냥 스통하려고. 미안하게 됐지만 버실은 안 될 듯. 그때도 버실했다가 오해 먹어서 저격까지 당해서. <laughs> 미안, 안 될 것 같다. 재촉 같은데 이제 그만해줘. 응, 못해줘. 그니까 재촉 그만해. 마지막 경고야. 마지막 경고랬다. 재촉 그만 안 한다고 했잖아. 근데 지금 네가 한 짓 뭔지 알아? 강요야. 당사자가 하기 싫다는데 억지로 시키는 거 그게 강요라고. 그거 땡조 제삼십사 항에 따르면 오백만 원의 벌금 이하나 징역 이 년에서 삼 년 선고받을 수도 있어. 막장 대응하기 전에 그만하자. 진짜 내가 버실 못하는 이유까지 입 아프게 설명해줬는데 말귀 이해 못했나? 답답해서 숨 넘어가겠네. 제가 이 말도 했는데도 재촉하시면 사이버에 넘길게요. 네. 우리 나연님 봐봐. <laughs> 실매? 미안. 나 이미 실매가 두 명이나 있어서 쏘리. 아, 안 해주면 계속 재촉할 것 같은데. 알았어. 그 대신 막 시청자들 차단하고 그러지 마. 그럼 내 손에 주, 음, 음. 응? 수민아, 왜 차단해? 뭐래, 난 슬라임 만들고 있고 다른 실매들은 사실 없어. 그냥 실, 실매 집착하길래 있다는 척한 거야. 실매 막탁이고 박탈이고 핑크에다가 거짓말까지. 어휴, 구질구질한 치네. 차단이랑 저격이랑 반박이요. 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민, 아, 네, 안녕. 그냥 겹치는 거겠지? 아, 오늘은 스톤하려고 킨 거라 죄송해요.
빼고 니값이네. 무시하자. 키, 카렌님, 버전 참고 가능합니다. 이제 더 크게 할게요. 무시요? 님이 계속 사람이 말하고 있는데 말 끊으셨잖아요. 사람이 말 다 끝나고 자기 할 말하는 게 기본 에티켓 아닌가요? 예의 반말도 좋나 니값도 오지시네요. 이렇게 제 실시간에서 민폐 끼치실 거면 나가주세요. 그리고 저격이요? 저격? 님이 먼저 잘못하셔서 제가 그 말에 반박한 게 저격당할 정도로 잘못한 건가요? 저도 맞저격 해드릴게요. 그리고 차단이요. 아이, 저 래퍼 같지 않아요? 아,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야, 윤종혁! 약속 지킨다. 게임 아이템 좀 빨리 와보자. 게임 아이템. 여기 잘 쓰삼. 응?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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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을, 삐읍, 삐읍이 뭐지? 설마, 욕? 여러분들 혹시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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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을, 삐, 삐읍이 뭐예요? 음, 어, 아주 개판이네요. 여러분, 그냥 내 선버에 쳐볼게요. 검색 중. 어, 찾았어요. 님들이 말하신 거 전부 다 땡입니다. 정답은 쿠쿠쿠 루삥뽕인데 초성으로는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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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을 쌍비읍 쌍비읍이라고 하여 쿠쿠쿠 루삥뽕이네요. 우와, 검색의 힘인가요? 바로 사과하시네요. 정말 훈훈하네요. 보기 좋아요. 근데 쿠쿠쿠 루삥뽕 뜻이 뭐지? 아까 남사친이 아이템 받고 쓴 거 보니 좋다는 의미인가? 하하하.
실시간 거예요. 민하였습니다.